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값없이 의롭다 해주시는 일이 벌어져야 됩니다. 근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죄의 힘 자체를 깨뜨리고 들어올리시는 능력의 역사가 동반돼야 합니다. 죄의 역사를 깨뜨리고 들어올리는 영적 권세를 성도들에게 주셨대요. 교회에게 맡기셨다는 겁니다. 인간 관계 안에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와 허물과 연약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백하면 하나님 우리 용서하십니다. 그래도 똑같이 삽니다. 왜냐하면 죄의 힘이, 그 폭력성이, 시기심이, 정욕이, 오만함이, 분노가 여전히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그 죄의 힘까지 깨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사람이 진짜 변화되는 겁니다. 관계 안에서 죄를 고하고 용서받을 때 그 죄의 힘이 깨진다고 말합니다. 보이는 사람과의 사랑의 관계를 배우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의 관계 가운데 내가 있다는 건 환상이다 이 얘기입니다. 보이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진짜 겸손의 파이를 먹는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용서받고 있지만 여전히 죄의 힘에서 놓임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죄사함의 권세 앞에 스스로 개방하는 겸손을 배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